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생명에 이르는 꿈, 사망에 이르는 꿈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6절에서 11절입니다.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당신은 지금 생명에 이르는 꿈을 꾸고 있습니까? 아니면 죽음에 이르는 꿈을 꾸고 있습니까? 자기 영광의 꿈을 꾼 바로왕의 신하는 죽임을 당하고, 섬기고 축복하는 꿈을 꾼 바로의 신하는 생명을 얻은 것을 기억하시지요? 우리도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사망에 이르는 꿈을 꾸었으나 예수님을 영접하여 믿은 후에는 예수님과 함께 생명의 꿈을 꾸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3년을 배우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으나 아직도 죽음에 이르는 꿈을 꾸고 있었습니다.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제자들의 꿈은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기원전 585년에 멸망하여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그리고 지금은 로마의 식민지가 되어서 식민지의 고통과 서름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함께 제자들에게는 자기 나라가 해방되고 하나님이 다스리는 부강한 나라로 독립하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그들의 꿈은 자기 나라의 독립이요, 자기들의 영광이요, 자기들의 축복이었습니다. 이것은 죽음에 이르는 꿈입니다. 예수님은 그런 제자들에게 생명의 꿈을 주셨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예수님의 꿈은 단순히 팔레스타인 땅이나 이스라엘 민족의 축복과 영광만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과 온 유대, 원수의 나라인 사마리아, 그리고 땅 끝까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 은혜와 평강, 영광과 존귀의 나라가 되는 것을 꿈꾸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믿음의 복을 주신 것은 자기만을 위한 사망의 꿈이 아니라 나와 이웃과 원수와 온 세상 땅 끝까지 주님이 다스리는 평화와 축복과 생명의 나라의 꿈입니다. 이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충만히 임하여 예수님과 함께 생명의 꿈을 꾸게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성령 충만하여 자기의 울타리를 뛰어넘어 이웃과 원수와 땅끝을 품어 안고 하나님의 나라, 평화의 나라, 축복의 나라를 세우는 예수님의 꿈, 생명의 꿈을 꾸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자기만이 행복을 꿈꾸는 제자들에게 온 세상 땅 끝까지 축복을 꿈꾸게 하신 예수님, 나와 한국교회에도 성령님으로 충만하여 자기의 울타리를 뛰어넘어 이웃과 원수와 땅 끝까지 사랑하며 섬기며 축복하는 꿈을 꾸게 하소서. 나의 영광만을 구하는 죄를 용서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기의 행복을 꿈꾸는 제자들에게 온 세상 땅 끝까지의 축복을 꿈꾸게 하신 예수님을 믿는다. 나와 한국교회도 성령님으로 충만하여 자기의 울타리를 뛰어넘어 이웃과 원수와 땅 끝까지 사랑하며 섬기며 축복하는 꿈을 꾼다. 나의 영광만을 구하는 죄를 회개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부활하신 구세주 나 항상 섬기네. 온 세상 자랑에도 주 정령 사셨네. 그 은혜로운 손길 부드러운 음성 주 예수 나와 함께 늘 계시네. 예수 예수 내 살아계셔 주 동행하여 주시며 늘 말씀하시네. 예수, 예수, 내 구세주 예수, 내 맘에 살아계시네, 늘 살아계시네.
온 세상 살펴보리 주 사랑 알겠네. 내 맘이 아플 때도 주 사랑 알겠네. 이 세상 풍파 이길 힘 주시는 주님, 주 다시 영광 중에 곧 오시리. 예수, 예수, 늘 살아계셔서 주 동행하여 주시며 늘 말씀하시네. 예수, 예수, 내 구세주 예수, 내 맘에 살아계시네. 늘 살아계시네. 주 믿는 성도들아 다 기쁜 노래로 주 예수 우리 함께 다 찬양 드리세. 이 세상 소망이요 참 친구 되시는 주 예수 영원토록 찬양하세. 예수, 예수, 늘 살아계셔서 주 동행하여 주시며 늘 말씀하시네. 예수, 예수, 내 구세주 예수, 내 맘에 살아계시네. 늘 살아계시네.